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소상공인 무인주문 단말기 지원 사업의 일 호점 선정식이 지난달 이십팔 일 관악구청 앞에 있는 참순대 식당에서 소상공인 연합회장과 효성 티엔에스 대표, 지역 국회의원, 관악구청장 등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키오스크라고 불려지는 무인주문 단말기는 효성 티엔에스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보급하는 사업으로 코로나십구 사태로 임대료, 인건비 등의 부담을 겪는 소상공인들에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하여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백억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무인주문, 무인주문 단말기는 매장 환경과 업종에 맞춘 메뉴, 메뉴와 결제 시스템을 갖춰 소비자들이 편리하게 주문할 수 있으며 점주 입장에서는 실시간 매출 조회 등 다양한 환-, 경영 환경 개선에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갖춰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악구 좋은 이웃 가게로 잘 알려진 참순대 이기엽 사장은 요즘 비대면 주문을 선호하는 트렌드에 맞춰 무인주문 시스템을 설치하게 돼 기쁘다고 말하고 큰 혜택을 받은 만큼 소상공인 연합회 발전은 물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사업주가 되겠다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한편 관악구 소상공인연합회 유덕현 회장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크다면서 무인주문 단말기 지원사업 일 호점이 관악구에 탄생한 것은 의미 있는 일이라고 말하고 앞으로도 소상공인 지원 정책이 확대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소상공인연합회에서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문화재단은 지난달 이십구일 재단 일 층 강의실에서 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재테크 분야 인기 유튜버 신사임당 주언규 씨를 초청하여 토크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관악 다르게 쓰기를 주제로 진행된 이날 토크 콘서트는 유튜브를 통해 일상을 기록하고 개인의 삶을 공유하면서 에스엔에스 기반의 지역 커뮤니티를 구축하여 다양한 방식의 지역문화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해 기획되었다고 합니다. 그다음 씨의 사회로 유튜버 주언규 씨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과정과 그로 인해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직접 본인의 이야기를 풀어내며 콘서트의 활기를 불어넣으면서 참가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생활문화공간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진행하고 있는 토크 콘서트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지난 시월부터 착한 민국, 미노스, 슈노티비, 곽티브 등 사회를 진행한 바 있으며 이번 콘서트를 온라인을, 이번 콘서트까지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문화 공동체 기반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진행한 관악문화재단 임성일 생활문화팀장은 온택트 토크 콘서트는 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보기가 가능하다고 말하고 문화예술을 통해 주민과 함께하고 주민과 함께하고자 하는 사업에 주민들의 응원과 참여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관악문화재단 생활문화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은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공이공 관악 강감찬 축제 소식을 조성일 기자가 전해주겠습니다. 조성일 기자 전해주세요.
이천이십 관악 강감찬 축제가 오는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삼 일간 열립니다. 신귀주대첩 강감찬의 재발견이라는 주제로 한 이번 강감찬 축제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예년과 달리 비대면 온라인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는 한때 여러가지 사정으로 취소될 위기도 있었지만 축제의 역사성과 연속성을 위하여 계속되어야 한다는 지역 내 예술단체들의 주장에 따라 관악구가 주최하고 관악문화재단이 주관하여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지역 내 예술단체들 중 관악문인협회가 주최하는 관악인헌강감찬 온라인 백일장, 관악미술협회가 주최하는 관악강감찬 온라인 미술 공모전, 관악사진작가협회가 주최하는 관악강감찬 온라인 사진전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축제의 메인 프로그램인 이천이십 관악 On and Off 축제 사롱은 관악구 출신인 한국 홍보 전문가이자 독도 지킴이로 잘 알려진 서경덕 교수와 오훈성 한국문화관광연구원, 이훈 한양대학 교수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관광축제 분야 전문가들이 참석하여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축제의 전망을 주제로 국내 최초로 살롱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악마을방송 조성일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은 관악구 공공기관이 수요로 하는 물품과 용역, 공사에 필요한 상품을 구매하는 경우 관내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상품의 우선 구매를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조례를 발의하여 제정까지 이뤄낸 관악구의회 이종윤 의원을 만나 제정 취지와 앞으로의 기대 효과 등 앞으로의 기대 효과 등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관악구의회 이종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먼저 국민들에게 인사 말씀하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관악구 주민 여러분. 서림동, 서원동, 신원동 출신 더불어민주당 소속 구의원 이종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역상품 우선 구매에 관한 조례안의 제정 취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다 아시다시피 올 초부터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인해서 중-, 중소상공인의 피해가 심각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우리 관악구 관내에 있는 중소상공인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취지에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말씀 들어보니까 지역상품의 우선 구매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제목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관악구 관내에 있는 중소상공인들의 제품이나 용역을 구매를 촉진하는 그러한 조례인데요. 어, 관악구청이나 그 산하기관, 동사무소 같은 곳이죠. 또는 출연기관, 뭐 관악문화재단, 관악문화원, 그리고 시설관리공단 등에서 어떤 물품이나 재화를 구매하거나 아니면 공사를 시행하거나 등을 할 때 우리 관내에 있는 중소상공인분들이 생산하는 제품이나 서비스, 용역 등을 구매하고자 하는 그러한 조례입니다.
네, 정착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구체적인 실행 방안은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요?
조례가 제정되어 있으니까 아마도 이제 구청 집행부에서 각 산하기관에 통보를 하겠죠. 그러면 그 각 산하기관에서 우리 관내에 있는 중소상공인들의 제품이나, 어, 서비스, 용역 등을 구매하려고 조금 더 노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조례안의 개정으로 기대 효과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크지는 않을지라도 우리 관내에 있는 중소상공인분들의 그런 제품이나, 어, 서비스 등을 구매 촉진함으로 하는 것을 통해서 그런 분들의 매출 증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시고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주민을 바라보고 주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의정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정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